이승만 전 대통령이 대한민국 화폐에 그 초상을 올렸다 수난을 당했던 일이 있었는데 대한민국이 만들어지고 자유당이 집권한 후 대한민국 땅에 나오는 모든 화폐에는 이승만 대통령의 초상이 박혔습니다. 서슬퍼런 자유당 독재시기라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었던 상황으로 돈에는 당연히 이승만 대통령의 얼굴이 들어가야 한다는 것이 상식이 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나 1956년에 이 상식에 약간의 변화가 생기게 되었는데 새로 나온 500환권에는 이승만 대통령의 초상이 가운데에 박힌 것입니다. 지폐 발행 자체에는 문제가 없었으나 이 500환권이 시중에 풀리면서 엉뚱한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으니 조폐공사 사람들이 이승만 박사를 그렇게 싫어해 얼굴을 가운데 박아놓은 것이라는 말이 돌았습니다. 가운데 얼굴을 박으면 얼굴이 접히는데 이승만 박사를 접어버리고 싶다는 뜻이라는 소문이 퍼졌던 것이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 물러날 때를 모르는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반감이 퍼진 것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반감을 가진 이들이 500환짜리를 반으로 접거나 이승만 대통령의 얼굴을 찢은 다음 풀로 붙여 사용하기 시작한 것으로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자 죽어나는 건 조폐공사 직원들이었습니다.
아니, 거시기 저희는 좌우 균형을 맞추자는 의미에서. 좌우 균형? 이 새끼들 완전 좌익 아냐? 내들 빨갱이야?